엉아 돌술사 주술 한 번당 천원 미션 가능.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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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능하십니다.
네, 천원.
예, 언제든지 가능하십니다.
음. 아, 애교, 네.
앵두 앵두님 천원 또 감사합니다.
제가 먼저 이렇게 또, 어, 대답을 좀 해드렸어요. 오토는 무시하려는 것 같길래
아, 희우님 언급을 제가 먼저 했습니다.
제가 이제 애교, 네, 잘 이렇게 받아들였으니까 지목은 이제 좀 보시면서 잘 선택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아니야. 응, 내가 먼저 했어. 속으로. <laughs> 돌핑구 이 녀석 살아남겠다고 저러는데 어림도 없죠.
<laughs> 워터원 애교하겠구만.
갓!
<laughs> 워터원 애교하겠어.
응.
<laughs> 이런 데서는 원래 나대면 애교하게 된다고. 근데 방금 내가 나댔기 때문에 애교할 것 같다고. 그래서 제발 제발 이제 좋은 현명한 선택 부탁드리겠다고.
하고 싶은 거 아니었어요?
또 마지막으로 말 끝내면서 여기까지.
음.
네, 네, 여기까지.
아, 현명한 선택이다. 그 뭐 나대면 걸린다라는 그 삶의 진리를 조금 깨우쳐주는 현명함을 얘기하는 것 같네요.
너무 이제 뻔한 레파토리잖아요, 사실 그거는.
원래 뻔한 게 잘 통하거든요.
아니요, 이제 세상 사람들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옛날에 이제 티비 개그 콘서트, 요즘에 세상이 더 재밌어요.
그럼 없어진 지가 언젠데요, 그거.
네?
개콘 없어진 지가 언젠데.
언젠데요? 이천십일 년? 그건 너무 <laughs> 아니 뭐라는 거야.
그쯤?
한 이천십이, 이, 아니 십구 년인가에 사라졌잖아.
오 년?
우리 유튜버 할 때.
그래?
그래서 야, 엉두나라 때문에 망했다 이라고 오톤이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어, 아니야. 야, 야, 저거 뭐냐?
저 휘장 달렸어요? 몰라, 그냥 밥 먹듯이 하니까 되더라.
그렇게 밥을 안 걸러 드세요?
<laughs> 전혀요.
큰 공 안 갔나? 뭔가 큰 공,
꽈가
큰 공 가는 느낌이었는데?
우리나라 선수 준주결승, 아, 너무나 훌륭합니다.
네이스! 믿고 있었다고요.
이번에 베이징 올림픽 논란이 참 뭐야 이거 뭐, 뭐 이상한 거 돌아다닌다. 조각가 같은 건데요.
조각가 맞아요.
인사 왜 안 받아주냐고요? 어서오세요. 네.
아유,
눈에 보이면 받아주는 편 확인.
전 귀에 들리면 받아주는 편인데.
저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귀를 기울여봐.
경고망동 해버렸네요.
앵두들의 후원을 쏘는 소리.
누가 산책했어? 야, 해독 차이 미쳤네.
아니, 용병이 안 비켜주더라고요. 아, 이번 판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용비어천가네요.
이번 판 끝나고.
네. 스트레칭 당첨 축하드립니다. 저 귀한 걸.
아유, 저게 제일 확률 낮거든요. 거의 로또 일 등이죠.
그리고 저희가 사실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네.
스트리머 좋아하는 거 당첨되는 게 사실 제일 기쁘다는 시청자 의견이 있어요.
누구의 의견이네요.
어, 저요. <laughs>
알겠습니다.
스트리머의 입장에 서서 내는 시청자의 의견. 자, 용변 지순대 가야죠. 용변 안 가면 누가 감?
너가?
용병 어디 있는데? 도움, 도움닫기가 없어가지고 안 보여요. 뭐 핑을 찍는지 마는지.
그러면은 뭐 돌핑 가까우니까 핑 찍으세요. 응만 해도. 뭐 풀존재도 아닌데 못 구하진 않겠죠. 차라리 풀존, 풀존재 때 역시 돌핑 구하는 게 낫죠.
컷! 풀피 컷!
이렇게
무빙 미쳤네 그냥. 어떡하면 좋.
바로 날려버리기. 쓸모없는 녀석이라고 서운하겠네. 풀피 구출을 했는데, 그죠?
이러고 죽.
아, 여기서 시간만 좀 잘 버텨준다면? 이것도 금상첨화가 아닌가.
해독기 왜 없음? 섭섭하네. 아잉 나 죽어용. 재민이 컷.
진짜 컷당했잖아요, 돌핑님 때문에.
잼민이 컷. 내리세요. 어? 왜 안, 왜 안 내리고? 아니, 나, 나 이, 뭐 이해를 못 하겠어요.
또 잡을 수 있다는 자신감 아닐까요?
그래도 뭐 해독은 하나, 주술사 하나 더 채웠다, 주술을.
빨리 꺼지라는 뭐 그런 듯한 느낌인데요.
아야. 몽키스 매직스!
나이스!
완전히 살려버리고 그냥.
일부러 맞는 판단이었죠?
예.
라고 해줄게요. 예.
잼민이 컷.
야, 오늘 주술 미션 때문에 이렇게 야무지게 쓰시는 거예요?
<laughs>
Is is nice. 아니야, 넌 할 만큼 했어. 세 개짜리도 세 개 쓴 거 아님?
예.
세 개짜리니까 세 개 쓴 거 아님?
예, 기가 막히죠.
나이스. 설마 지감
가주세요. 예, 부수 가주세요. 가기 전에 제 머리 한 번만 때려주시고 가주세요.
용병님 가주세요.
<laughs> 아, 예.
아, 이러려고 용병 있는 거 아니야?
그거 맞지? 용맨이 제 머리 한 번만 때려주시고, 아니 올라올 때 때려주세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고놈 참 맛있어 보이네, 이 야드가.
오우. 나 자이, 자이레 마라. 자이랄게요. 뭐 쓸모도 없는데.
자, 자이래 그냥. 어. 터트려도 되나?
용병, 어, 터트려도 되긴 하는데.
아니 뭐 근데 뭐 얘기가 없어.
어린아이 어디 갔냐? 여기 있네. 터트려야 되지 않나?
터트려도 되나? 아, 해도 집중하라. 나 여자아이 때문임. 용병 죽으면은 내 때문 아님?
에, 아 근데 안 죽어, 안 죽어. 아마도? Maybe?
근데 공이랑 안 맞았을 것 같은데?
따라라라라라라라.
죽네요.
왜 저를 탓하세요? 어린아이를 탓한다면서요?
어린아이 탓을 할 수 없죠. 아직 미성숙한 아이잖아요.
그렇다고 남 탓을 하면 됩니까? 죄 없는 저를?
제가 왜 없어요? 나된 죄. <laughs> 달게 받아라.
<laughs> 아, 이거요? 나라라라.
용병 치료라도 갔어야 되지 않나요?
저길요?
네.
아니 그냥 뭐 오지에 보내시네?
뭐 제 인생 아니니까요.
<laughs> 그래요.
에, 대문이 열렸어요.
아, 나 이명 들려. 아, 나 진짜 현실 이명.
근데 뭔가 만류가 아닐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만류네?
네. 개말류입니다.
근데 용병이 어차피 자일이 있을 거란 말이죠?
네, 그래서 지금 그러세요.
저는 그냥 도망갈까요? 아닌가? 우리 레전드를 한번 써볼까?
아, 예, 어, 자설, 자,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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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자리, 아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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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도와줘. 음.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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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날려버리기!
그렇지.
아이, 평타 사거리를 가?
도와주러 가. 못 먹, 못 먹어도 고.
텔 탔는데?
어.
빼기! 뚝 실패!
나, 나 여자아이 치료해야지.
응? 치료하셈. 그쪽으로 간다, 근데.
하지만 끝까지 살리는 편이야. 어, 아이, 에이.
어? 이거 맞네? 아이, 뭐야? 아니, 왜 청력이 발동 안 돼?
야, 떼뿌라.
아니, 근데 만류가 곧 끝남.
네, 마, 말려골라.
그리고 이제 여자아이는 묶여도, 아, 안 묶였기 때문에 나를 살릴 수 있음, 니가.
어, 나 지수임.
괜춘. 이제 곧 끝남. 네 목숨이. 내 목숨 아니니까. 괜춘. 감지자가 만류를 소지했습니다. 어차피 니 오면서 그, 그 따닥만 안 맞으면 됨?
부스터 받고?
만류 끝났음?
예. 다 피해주는 편이야.
어, 네.
이 콤보 뭔데? 뭐 철권 에이스야? 아, 나 죽겠다. 용병이 와야 돼.
야, 이거는 우리 둘의 잘못으로 돼버렸다.
그렇네요. 아니, 조각을 저렇게 잘 써? 저 뒤에서 오는 것까지. 이거 최소 중급 닌자 시험 합격한 사람이다.
아, 야, 이거 용병아, 너는 이 동료를 버리는 그런 녀석이었구나. 아니, 용병님이 곁에 와줬더라면?
하하. 전우애를 상실한 자, 승리에 갈취하지 말라. 여기 누가 날아가줬으면 안 됐나?
어, 이거 탈출해가지고 탈출한다면은 이거 금상첨화!
오씨. 제발 사자! 용병이 와주면 되잖아. 아니, 용병이 나가, 사실 그럼 나가면 되는 건데 뭐.
어, 용병이 와주면 되죠. 예. 그쵸?
시청자분들 지금 채팅을 보세요, 여러분.
어, 어, 아니, 왜, 왜? 아니, 이렇게 재밌게 이기면 뭐 어디가 덧나나?
네, 아, 그러니까요.
뭐, 뭐, 혀, 혓바닥에 뭐 혓바늘이라도 나나?
난, 난 모르겠어요. 그, 그 몰라서 그래요, 난 지금.
그래서 뭐 조각 공일만 아니면 되잖아요.
네.
그런 거 맞을 사람도 아니고요. 용병 보세요, 이거.
다 피하잖아, 뭐.
현란하잖아! 어, 여기 뭐 몽키메이도 있는데, 이거 뭐 텔 써도 소용없거든요, 하나도.
어쩔 거야, 어쩔 거야. 네.
고맙다, 용병아. 몽키메이트! 아니, 천 원 더 벌고 가겠다는데, 우리가. 그죠?
삼천 원입니다. 무슨 소리세요?
그쵸, 세 개짜리니까요. 세 개나 쓴 거잖아.
아직, 예.
아니, 용병도 만족했을 거야. 본인의 활약? 아까 맨 처음에 구출 못 갔으니까 이게 좀 두드러진 게 없다거든요.
챙겨줘야 되거든. 아니, 봐봐! 나 혼자 이렇게 챙기면 용병 서운해한다고.
아, 그러니까 이건 용병인데?
존재 가치가 없어지잖아.
하마터면 백룡대에서 나갈 뻔했잖아.
어, 씨. 휴, 용병아 고맙다. 용병아 승리 잘 먹을게.
<laughs> 낄낄.
한번.
오메데토.
오 번 맞아? 아니면 말해줘.
오 번이긴 한데 어, 조금 에, 조금 질적으로, 예, 퀄리티 쪽으로 좀 다른 주술이 몇 개 있었긴 해요.
아, 아, 뭐 엉두식 계산이랑은 안 맞지만 앵두식 계산이 맞으니까, 예, 한번. 아, 뭐 괜찮아요.
예.
예.